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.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, 결단은 많은 선택들 가운데 주님을 먼저 바라보며 따르겠다는 조용한 마음의 고백입니다. 여호수아는 흔들리던 이스라엘 한가운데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단단히 마음을 정했습니다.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마주하는 크고 작은 선택들 속에서 주님을 향한 조용한 결단이 당신의 마음에도 은혜롭게 찾아오기를 바랍니다. 주님, 오늘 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여호와만을 따르는 결단을 하게 하소서. 제 모든 선택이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하루를 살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